네, 안녕하세요. 임포트지니어스 조재원입니다. 말씀하신 HS 코드 330499 화장품 제품에 대한 인도 수출기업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. HS 코드 330499 화장품 제품에 대한 인도의 수출기업 데이터입니다. 이게 이제 저희 데이터를 보실 수 있는 화면이고, 이 국가에서 India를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India의 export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. Export 데이터 중에서 이 필드에서 선택을 할 때 HS 코드로 놓고 말씀하신 330499 놓고 별표를 치는 이유는 HS 코드에 330499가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전부 검색하기 위함입니다. 그래서 데이터 range는 너무 기니까 22년 1월부터 놓고 서치를 해보면 이제 약 해당 3개월 동안 18,000여 건의 인도의 화장품 수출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데이터를 천천히 살펴보면 HS 코드가 미리 나와 있고 여기에 이제 product description이 나와 있습니다. Personal care product, 그리고 consignee가 이제 이 인도로부터 제품을 수입하는 기업입니다. VLCC Middle East고요. Shipper는 이제 요 인도 기업, 인도의 수출 기업입니다. VLCC Personal Care. 요거는 이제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 요 VLCC Personal Care라는 인도 회사가 VLCC Middle East라는 이런 중동의 자회사에다가 이제 제품을 보내는 걸로 보이고, 밑에 보면 뭐 아비스 파마 스페셜티가 콩티 TN 요거는 이제 베트남 회사로 보이고, 이렇게 이제 각각 기업들의 수출 거래들이 나오고요. 그리고 요 언제 도착했는지 arrival date가 나오고, 그리고 quantity 여기 이제 몇 piece가 나갔는지가 나오고, 옆으로 가시면 인도 port가 어딘지, 그리고 요 어디로 제품이 수출이 되었는지 요 도착한 거가 나옵니다. 그 옆에는 destination country가 있고요. Indian exporter, 인도의 그 수출업체들의 이 tax ID까지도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shipper들한테 연락을 하고 싶으시면 이 contact companies를 클릭하시면 shipper들이 쭉 나오고요. 이 중에서 이제 원하시는 회사들을 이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submit 버튼을 누르시면 그 저희 리서치 팀이 이제 해당 회사에 연락처 정보를 보내드리는데, 지금은 데이터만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 내용을 화면으로 그냥 가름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준비해서 보내드릴 건데, 이 데이터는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것을 이 export email report를 클릭하시면 여기 엑셀로 똑같이 다운이 받아집니다. 그럼 뭐 데이터 이름은 아무거나 테스트로 해가지고 설정을 한 다음에 이 generate export를 누르시면 이 데이터가 엑셀로 다운받아지고요. 지금 저희가 이제 18,000개의 데이터를 다 보내드릴 수 없고, 이 최근 데이터 한 샘플로 100여 개 정도로 첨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 내용을 이 동영상을 어디서 보실 수 있는지, 그리고 데이터 다운받은 내용을 어디서 확보하실 수 있는지는 제가 요 저희 웹사이트를 통해 남겨주신 그 이메일로 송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